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현재 시간 열두 시 십 분입니다. 오늘 현재 온도는 영하 십오 도입니다. 저는 오늘도 관악산 둘레길로 해서 칼바위 불영암 기도드리고 지금 석구상에 왔습니다. 한우 여러분, 추운 날씨에 어떻게 지내십니까? 보온들 잘하시고 건강관리 잘하셔서 건강 캐치하기 바랍니다. 에, 오늘도 에, 관악산에 이 정기를 받으시고 에, 건강들 하시기 바랍니다. 에, 올해는 참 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투석을 안 해도 될 줄 알았는데 투석을 에, 받은 지가 벌써 삼 개월이 됐습니다. 장애자 신청도 해야 되고 에, 여러 가지로 또 에, 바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모두 다 승승장구하시고 하시는 일들마다 다 사업번창들 하시고 가정이 항상 행복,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날이 엄청 춥습니다. 그래도 또 어제도 또 와서 관악산에 또 한 바퀴 돌고 어제도 왔는데 어, 어제도 또 엄청 추웠습니다. 오늘은 아주 더 추운 것 같습니다. 체감 온도가 이십 도입니다. 아, 또 이 정신적으로 싸워서 예, 이겨야 됩니다. 싸워서 지면은 모든 걸 다 지는 것이니까 여러분들 꼭 이겨서 에, 건강하시고 모든 걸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건토중래들 하시기 바랍니다. 한우 여러분, 식사들도 많이 하시고 내 몸을 아껴주고 사랑해 주십시오. 항상. 에, 저는 이렇게 석구상에 오면은 마음이 확 뚫리고 모든 병이 다 난 그러한 기운을 받고 승승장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딸이 또 둘째 딸이 이식을 해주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월 오일날 일주일 동안 또 입원을 하러 갑니다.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가서 아프지 않고 무탈하게 검사 잘 받고 오기를 기도드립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저는 이천이십이 년 예, 유월 이십육일 날 아산병원에서 우리 둘째 딸 콩팥을 이식받는 아, 대수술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건강하겠습니다. 꼭 이겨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아, 날이 추워서 그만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관악산에 기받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고, 어제 크리스마스는 잘 보내셨는지요? 어제 크리스마스 날에 우리 딸들이 에, 샤브샤브와 또 에, 등심하고 음식을 차려줘서 참 잘 먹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죠? 어, 건강들 하시고 오늘도 승승장구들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